아, 일단 손도 한번 풀 겸 그때 그라가스 몇 번 연습하다 말았는데 그라가스 한번 해봐야겠다. 어?
예예.
그라가스 괜찮잖아.
네, 그래 좋아요.
예예.
저 서포 가면 되죠, 형님?
그라가스가 너?
네.
너는 물어보지 마. 어? <laughs> 너는 그냥 서포트 고정이야.
어.
네가 딴 데로 어딜 가.
음.
그라가스는 아싸리 조금 볼리베어나 세주아니 그걸로 가면 되나? 룬이랑 특성?
어떤 거요?
이거 그라가스 룬이랑 특성.
아, 그것도 상관없는데.
네, 저는 공속이랑 주문력 끼고 있습니다.
공속이랑 주문력 찍었다고? 그럼
네.
이 판 끝나시면 한번 세팅하시죠, 형님.
세주아니가 맞네. 어?
이 판 끝나시면 단판 위에서 그라가스 세팅 한번 하시죠.
어.
세주아니 룬 들고 계신 거 쓰면 될 것 같습니다, 형님.
그치. 그럼 이거 딱 맞지?
예.
아, 그거 좋네요, 형님.
새로 맞출 필요도 없을 것 같은데?
자, 어,
그나마 낫네요, 형님.
그지? 세주 쓰면 되죠. 지코아재 서현님도 팬가입 감사드리고요. 야, 요즘 너 드리즐이 요즘 좀 보빨 안 하고 다니냐?
에이, 저 그런 거 안 하죠, 원래.
웃기지마. 너 원래 너 보빨 전문이었잖아.
아,
아니, 왜, 아닙니다. 저 그런 거 안 해요. 저 입맛도 얼마나 좁은데요.
그래?
그렇죠. 저는 여자보다는, 게임과, 아니다.
다빨?
게임과 연애를 합니다, 저는.
어우, 드리즐이 또 마오카이 또 한번 기대되네.
<laughs>
상대편들도, 아, 빅토르도 한번, 아니, 아니다. 이제 좀 정글 위주로 연습을 해야 돼.
드리즐님도 부캐로 와야 되는 일이 벌어지는 거 아닙니까?
저 국회 단연 1이에요.
아,
네, 다른 건 없습니다. <laughs> 죄송.
음.
하긴 너 드리즐이 너도 요즘 좀 실력 많이 죽었지?
저요? 한 옛날 한창 날라다닐 때보다 많이 죽긴 했죠.
발로란트 됐습니까?
네, 네,
<laughs>
음.
떨어졌죠? 무거워서.
하긴 옛날에 너 우리 집 한번 놀러 왔을 때 그때 챌린저 승급전 막 하고 그랬었는데,
네, 떨어졌잖아요. 네, 저 4연패하고 돌아갔습니다.
축구광 그라가스. 야, 그라가스 스킨은 어떤 게 제일 좋아? 산타. 와, 그라가스.
아? 내가 원딜이구만. 이제 알았네.
그라가스 스크린 뭐가 제일 좋냐? 옥토버? 아, 옥토버가? 여기 다 있지. 아, 파괴단이 제일 야무져? 그래? 제일 비싼 건 뭔데? 비싼 건 없나 보네. 아, 파괴단 구데기야? 아, 산타가, 한정판이다. 그럼 한정판으로 가야지, 산타. 아, 옥토버가 효과 변경이 돼? 그래? 그럼 옥토버로 가야지.
오, 씨발, 베인 밴이었어.
어, 설렜어.
너 근데 베인을 밴 왜 했냐?
쳤다가 없어서 깜짝 놀랐네.
예?
베인 밴 왜 했어?
요즘 베인 밴하지 않습니까?
이, 네.
에?
요즘, 근데 요즘 이상하게 베인 많이 하더라, 애들이.
베인 좋습니다, 형님.
산타도 밴해? 아이, 알았어. 산타 다음 판에 한번 하고. 야, 이거 뭐뭐 먼저 찍더라? 그라가스?
아,
Q선마입니다.
Q랑 뭐, 다음이.
Q 찍고요. 정글에 하나 찍으면 W를 찍으시면 돼요.
QWE로?
네. 그리고 Q선마요.
그리고 Q3만. 템은 어떻게, 뭘로 가는 게 나아?
그 잿불거인 좋아요.
그 다음에 그냥,
그냥 네, 쿨감이랑 탱템 섞어서 두르시면 돼요.
쿨감이랑 탱탱?
네.
알았어.
형님 몇 판 하실 생각입니까?
왜?
아니, 그냥.
몰라. 아, 근데 너네
형님 이거 정치팀 하시면서 5승 다 한 적 있습니까?
한 번도 없죠.
5승은 없는 것 같은데.
처음에 만든 팀이 4승 1패.
4승 1패. 그러니까 오늘은 한번 5승 한번 가보는 것도 괜찮지. 칼리스타, 아무무.
새로 오신 분 원딜을 못합니까?
저 새끼 보짜를 뭐 안 한대잖아.
아, 원딜도 가능합니다.
아,
잘하긴 해?
원딜 하는데 좀 장애인 같은 캐릭터들밖에 못하고 이즈리얼, 그레이브즈 이런.
<laughs>
그만하지 마. 어우, 씨발, 소리 존나 크네, 이거.
스킨이 두 명이 나온대요, 저희 팀에.
죄송합니다.
됐어.
네, 가셔야죠.
인베 빨리 가자.
그 맹세를 받아주마.
됐어. 이 정도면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소리 깨지게 들려?
아우, CS요.
대단하다.
왜, 그냥 나가야 돼? 그냥 밀고 가지 왜 한번. 일로 와 빨리.
와드 바뀌었어, 와드 바뀌었어.
지금 시야 다 보입니다, 형님. 머리 위에 눈깔 떠 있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저 늑대 좀 먹을게요. 지코님, 저 이거 먹어도 됩니까?
뭐
늑대요.
그걸 왜 먹어 네가?
네, 저 먹고 싶어요.
알았어, 먹어.
감사합니다.
그거 먹고 바로 텔 타고 가게?
네, 집 들렸다가 포션 사와가지고 틀타기요.
저런 거를 좀 배워야 되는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자,
그렇게 가면 존나. 아, 마오카이는 원래 늑대 먹어?
네, 먹기 편해요. 아, 무무.
어? 야, 나 왜 강타?
네.
어우, 인베 깔끔하다. 오, 이거 스무스하네.
그럼 제가 도와드릴게요.
어, 오케이, 좋았어. 어우, 좋아. W 먹으면은 이게 효과가 뭐지? 시통의 도수 2.5 피해량이 10% 감소합니다. 다음번 기본 공격으로 추가 마법 피해를 주고.
W가 퍼뎀이라 좀 세요.
오, 좋네.
세 번 안 나왔네, 지금 보니까.
아!
<laughs>
자,
좋아. 오, 그라가스 괜찮네. 좋고요.
탑 개피요. 뭐야 이거.
그 top, 아무무 노플이요. 아무 잡았어요.
오, 좋아. 난 집에 빨리 갔다 와야겠다. 와, 저거 잡을 뻔했. 와, 또 쌍버프까지 뺏었네. 우와, 역시 드리즈리가, 좋아.
그래서,
야, 이거 치고
아,
아야.
쳐줄라 했는데.
야, 근데 이거 그냥, 뭐가 좋다 그랬지?
아무무랑 나르 둘 다 노플이요. 잿불거인이요. 우선은 그냥 보라색 강타 가져가지고 정글 하시는 거 좋습니다.
보라색 강타?
네.
미드 노플이고 집 갔습니다.
나르 top 끌었습니다.
그라가스 되게 좋은데? 부딪히는 저건 기절, 1초 동안 기절시키고. 깔끔하네. 어우, 딜 좋아.
아, 파라.
좋구요. 그라다스 어떻게, 이거 피도 잘 달고 좋은데?
네, 패시브가 피 채워주는 걸 좋아요.
어우, jungling 아주 스무스하고 깔끔해. 어우, 좋은데?
왼쪽에 와드 있습니다, 형님.
와드 있어?
네, 여기 있어요.
아무 여기 있습니다. 아무무 반피에 반피. 피 3분의 마나 별로 없어요.
아, 씨발.
아무무 노마나.
아, 점멸 썼는데 그걸로 갇혔네.
참.
아, 이거 칼리스타 이거 봤네.
피 없을 때 치세요.
아무 집 가요?
아, 씨발 새끼. 봤네.
아.
배치기 점멸. 아, 근데 뭐 저거에 묶였어.
레오나 미합니다. 왔습니다.
야, 보세 아직 땅굴각 안 나오지?
예, 라인 지금 땡겨져 있습니다.
야, 여기 아까 내가 이거 와드 지웠으니까 다시 한번 갈게.
미드 아무매, 미드 아무매.
야, 가자.
형님 오십시오.
오케이, 나이스 플래시.
아이고, 형님 빠지셔야 됩니다.
형님 마십시오.
네, 그래서 아무 빼고.
야, 뭐야, 야, 나 망했다. 와, 이게 뒤지네.
<laughs> 아무 맞습니다. 아무 플래시 아직 없어요.
좆됐다, 씨발. 야, 내가 왜 뒤져? 아, 포탑 한 대 맞아서 그렇구나.
시대 맞았습니다.
세 대 맞았다고?
예.
거기다 레오나 점화 걸어가지고.
어허.
아, 씨발.
새우 사러 갔었던데 당신구역도 안 사왔네.
야.
뭐하냐, 정말.
야, 좋았어. 그래서 이동을 받는 피해량이 10초 감소하고,
죽이다.
최대 체력은 이거는 그라가스가 스킬 3.
홀쌤 건다?
와드 이감도 박아주시면 저 탈탈 수 있어요.
네.
나 6 아니니까 나 6 땡 가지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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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6이야.
와드 먹고.
한번 가시죠. 보자, 보자, 보자. 보자, 보자.
아무무 있네요.
저 탈탈 탔어요. 전 바텀.
롤 내려갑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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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도망갔어.
예, 형님, 이거,
자.
Good, good, good.
예.
저 콜이에요.
롤 도착했어요.
아, 더블 킬!
롤 도착.
들어부터.
저 볼게요. 저. 빵! 됐고요.
아, 지렸어!
아, 뭐.
와, 이번에 궁이랑 여러분들 제대로 갔네. 와, 게임 완전 터졌네.
이게 욕 먹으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저 갈게요.
어? 야, 그래, 용 가자.
형님, 아이고.
뭐야, 죽여, 죽여.
Good. 오, 그라가스 좋네.
네, 좋습니다, 형님.
우와, 아주 좋아. 와, 피도 안 달아.
용이 문워크 하네.
이건 뭐야? 스킬 사용하고 체력을 회복해?
깔끔하네. 아주 좋았어. 어우, 그라가스 이거 진짜 인생 챔프네.
상대 아무도 노플이고 bottom 스펠 다 없어요.
신발은,
아, 빅토르.
야, 그 3갱을 가네.
땡길 거야?
빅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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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토르.
너는 살지, 구렙이라. 와!
야, 와드도 안 가고 미안해도 안 보이냐.
야, 그래도 그 와중에 하나 잡고.
아, 제가
야, 근데 미드 임마 왜 같이 호응 안 해주냐? 너 같이 따라와줘야지.
빅토르 정말 없어요.
좋고. 에이, 도망가네.
또
아,
아, 나이스.
와, 그걸 또 더블 킬을 잡았어? 와, 잘하네. 좋았어. 게임.
나, Q, 곧 오지.
또 아니야, 5초.
오케이, 평타만 쳐, 평타만, 오케이.
와, 그라가스 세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캬!
나 하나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
와, 좋은데?
이기실 것 같아요.
네, 죽이지 마. 나 정말, 아, 그 회복 있어, 죽이지 마.
어우, 나이스.
오케이.
이건.
아, mana가 없네. 다시 온다.
캬, 세다.
버리지 말고 오면 잡고.
어, 아주 좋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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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너 내 역행 갈게, 미드. 살짝 당해줘. 어쩌, 이씨. <laughs> 아, 저 절로 밀었네.
<laughs> 어, 죽는다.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레오나 못 빠진 거 있음?
아니. <laughs> 용기 빠졌어.
레오나 용기 빠졌습니다.
피 빠졌어, 피.
그건.
내가 총알 좀 줄게. 안 돼.
와!
싸워, 싸워, 싸워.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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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아이고. 혹시 한번 오실 분 계신가요?
야, 나도 갈게.
탑?
싸워, 싸워.
널 처단할 순 없을 거다.
다 잡았다, 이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다 잡네.
빨리 뽑기로 피하는 거 봤어?
탑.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와, 좋아.
어, 나이스.
전장의
캬. 게임 너무 쉽게 가네.
오야, 너무 됐다. 저 텔 옵니다. 뒤에는 없습니다.
오, mana가 왜 이렇게 갑자기 막 찼지?
어우.
어? 안 죽어, 이 개새끼가.
제발, 제발, 뛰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좋아.
피하는 거 집에
아, 씨.
<laughs> 좋았다.
저 노스펠이에요. 텔 없어요.
야, 이 새끼 가자.
저 못 갑니다, 형님.
어?
그렇게 된 김에 그냥 뒤로 가시죠, 형님.
아, 형님 좋습니다, 그럼.
와! 3인갱이 이렇게 와버리네.
조심하겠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텀 밀자, 이거.
미드가 구멍이네, 미드가. 응?
막아버려. 오, 이거 끌리네.
전장의 여신.
나이스. 용 40초요.
아무, 쟤네 다 온다. 오면 그냥 싸워. 비세거든? 스킬만 잘 피하면,
저는 탑 가겠습니다.
아까처럼 내가 그 레오나 공 피할 테니까. 어, 끌어, 끌어, 끌어.
오, 뭐야.
오.
그라가스가 스킬 사용할 때마다 72개 체력을
오, 잠깐만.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런 변수가.
회복하고.
아, 저기서 들어올 걸 생각 안 했네.
와, 막. 어떻게 살아, 형님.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레오나 노플?
뭐하냐.
봤지?
전장의
나이스.
개쩔어.
그렇지.
이제 뭐 가려고 악마의 왕.
아이,
나.
원래 이제 모렐로 가는 게 아니고, 쿨감론 들고, 쿨감신 가고, 리시웨만 가면 쿨감 그냥 30, 38%야.
출간분이 없습니다, 이거. 이 아이디어.
4.
아야.
하세요.
한번 가자.
일로 하나 가는 걸로 줄여서 엄청 많이 나왔다.
이거 씨발 늑대 어떤 개새끼가 처먹었어.
용 스무스하게 가죠.
아니, 저 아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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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용가.
데려가세요. 오우.
텔.
간다.
괜찮아요. 여기 덮치죠?
에이, 분노 다 썼다.
여기, 칼리스타, 괜찮아, 괜찮아.
분노 다 썼다.
먼저 덮으면 됩니다. 네, 나도.
아, 이거 해야 되는데.
이쪽 그대로 보고 그대로 갈게요, 이거. 나이스. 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볼게요. 칼리스타.
지렸고요.
아, 좋다.
아, 용까지.
아, 플래시 괜히 썼다.
전설의
캬, 깔끔해. 팀플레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드래곤 깜찍네요.
지렸죠, 붕이랑.
Bottom 밀게요.
아, 깔끔해. 아주 깔끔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이 새끼, 이거. 아주 좋아. 상대편 이제 서렌 할 때도 됐는데 안 하네. 첫 판은, 어우. 뭐야. 아이씨.
걔네도 보통 들어올 겁니다. 아직 20분 안 돼서.
와.
아주 잘 크고 있어. 58대 59. 아무무년 완전 트롤이네.
조심, 조심.
미드, 미드. 저 미드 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주세요. 키고, 정당이만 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오케이.
네.
아이, 걸리네.
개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2차까지 고.
통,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쭉 갈게요, 다시.
있다, 이거?
많이 빠져서 방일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좋고. jungling 존나 빠르네.
더. Bottom 가자.
아, 이제 적정글을 이제 집에 정복해야지.
저 텔 있어요. 힘낼게요. 소환 소환.
야, 빨리 와라, 일로.
레오나. 어이구, 뭘 레오나.
낚시 지렸다.
방금 이거 레드 있나 보다.
낚시 지렸어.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딱 애들 오는 거 보고.
학살 중입니다.
네, 나르부터 성공합니다. 레드.
아주 안정적이야.
뻥.
적을 처치.
좋고요.
이거 누구 나오면 다이브 할게요.
제 부탁드려.
플래시로.
예.
칼리스타 바로 올게요.
제 피즈랑 노틸공도 거두니까.
다녀오겠습니다.
보고.
칼리스타.
오케이.
전설의 추.
좋아.
이거 이거 받고 있는 애들 일단. 잘 뛰세요.
인간 봉사라니. 이게 무슨 말이냐, 얘들아.
방금 보고 있던데.
됐다. 빅토르, 빅토르, 빅토르. 빅토르, 빅토르, 토르, 빅토르.
어?
밥 먹자.
전설의
그리고
야, 근데 미드 물깨기 잘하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간만에 개청자 중에 그래도
그래, 간만에 인재 한 명 들어왔어. 좋아.
잡자. 오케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바로 칼서렌. 좋아. 아, 이거 그라가스 아직 제대로 씨발 손도 안 풀었는데. 손도 안 풀었는데 이렇게 되네. 야, 빠르게 다음 판 가자.
네, 형님.
아주 좋았어. 이번에는 바위를 연습해봐야겠구만. 어? 불꽃주먹.